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아이티용 배터리, 자동차용 배터리 등 에너지 관련 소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반도체 소재나 엘씨디, 오엘이디 등 어, 전자재료 관련 소재도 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전자재료 사업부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요. 어, 디테일하게는 디스플레이 소재 관련 사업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 대학원에서 졸업하신 선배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그중에 많은 선배들이 저희 회사에 먼저 입사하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어, 그분들께 많은 정보나 조언들을 얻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저희 전자, 저희 회사 전자재료 사업부를 많이 크게 발전시키려고 하고 있었던 때고 발전 가능성도 많아 보여서 제가 이 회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사하고 보니까 또 회사 복지나 뭐 여성들이 연구하기 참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기초적인 유기재료 지식들을 대학 학부와 대학원에서 습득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유기재료 등이 산업에서 쓰이지 않는 곳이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다양한 분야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에서 배웠던 지식들은 기초적으로 지식을 습득하는 것에 비해서 대학원에서는 각 과제들이 있고 그 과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주기 때문에 현재 뭐 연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많이 도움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학부 과정에서는 기초적인 이론 습득을 중요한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지식들을 배우고 원리를 이해하는 과정이 주를 이루었다고 하면 대학원에서는 직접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제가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정답이 없는 목표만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이 해결을 해나가는지 그런 과정들이 처음 접해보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건 과정들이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교수님들이나 같은 대학원에서 같이 일을 했던 박사님들께 많은 조언을 구하게 됐고요. 정신적으로는 동기들이나 선후배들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 유기응용 재료 분야를 활용한 산업은 정말 다양한 범위에 제한이 없을 정도로 많은데요. 어, 기존 시장뿐만 아니라 차세대 시장을 아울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많은 졸업생들이 이 분야에서 공부하신 분들이 뭐 케미칼이나 전자재료, 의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대학원에 진학하셔서 어, 많은 경험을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전자산업이라는 게 어, 변화하는 속도도 빠르고 발전하는 속도도 매우 빨라서 어, 끊임없이 공부해야 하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지금 이 빠르게 변하는 시장의 흐름에 지금 몸을 맡기고 있는 상태지만 앞으로는 그 이 흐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연구원으로서 성장을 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대학원에서 좋은 경험 많이 하셔서 저와 같이 앞으로 다양한 좋은 연구를 할 수 있는 연구원으로 성장하시길 바랍니다.